최근에 올린 영상이 아마 뭐 이직 관련된 영상일 거란 말이죠. 그때 제가 드렸던 말씀이 보너스가 생각보다 너무 안 나와서 연봉 인상도 엄청 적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직을 해야 하지 않나? 그런 고민이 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번 주에 매니저랑 미팅이 있었어요. 한 달에 한 번 하는 미팅인데, 아, 그리고 제가 최근에 매니저가 시킨 일 중에 좀 안 해본 일을 시켰어요. 뭐 document를 쓰는 건데 보통 뭐 수정 정도만 하지 제가 처음부터 쓴 적은 없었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document를 쓰라 그래서 약간의 pressure가 있었지만 되게 재밌었습니다. 좋은 경험이었고, 그리고 그거를 보여주는 미팅을 매니저랑 진행을 하는데 미팅 시작할 때쯤 매니저가 안 그래도 이번에 너 salary raise가 결과가 나왔다. 그러면은 나 이거 끝내고 그거 듣자라고 하고 document 준비한 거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연봉 얘기를 했어요. 결과는 어땠느냐? 숫자를 보고 무슨 기분이 들었냐면은 실망도 안 들었어요. 인상률이 제가 기대한 것보다 조금 더 못 미치면 실망을 할 텐데 너무너무 턱없이 낮아서 실망도 안 했습니다. 약간 믿을 수 없는 정도? 이게 진짜라고? 라는 정도인 거죠. 일단은 뭐 연봉 인상과 동시에 여러분 저 승진했어요. 제 이제 job title에 시니어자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저 인생에서 시니어를 다뤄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제 job title은 이제 senior software engineer in test, 앞에 시니어자가 붙었습니다. 뭐 축하해, 너 이제 시니어로 진급을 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너의 연봉이야 라고 보여줘서 숫자를. 근데 숫자가 너무 낮은 거죠. 앞자리가 바뀌지도 않아. 말도 안 되는 인상률인 거죠. 이제 할 말이 엄청 많은 거죠. 왜냐? 그러니까 저는 매니저한테 다 얘기해요. 저희 회사는 커뮤니케이션이 진짜 중요하다. Speak up 하는 거 중요하고, 뭐 한국에 있는 회사처럼 speak up 하라고 말만 하고 speak up 하면은 꼽주는 그런 회사가 아니라 진짜 받아들여집니다. 내가 말한 게 진짜 변화를 주지는 않더라도 뭔가 그거를 들으려고 하고 듣고 나서 뭔가 하려고 하는 그런 게 있단 말이죠. 그래서 매니저한테 할 얘기는 해야겠다. 지금 아니면 이거 연중에 하는 건 말이 안 되고 지금 연봉 나왔을 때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얘기를 하겠다. 야, 솔직히 이거 회사에서 연봉 테이블 있는 거 알고 회사에서 뭐 버짓이나 이런 게 떨어졌겠지 너한테. 그리고 너가 조정을 했겠지. 근데 이거 너무 적은 것 같다. 작년에는 팀에 승진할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작년에 연봉 인상률이 낮아도 난 참았다. 왜냐면은 우리는 함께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정해진 예산 안에서 팀이 나눠야 하고 그 친구들이 가져야 하기 때문에 난 그냥 넘어갔는데 이번에는 my time이라고 생각한다. 내가 가져가야 된다. 그리고 나는 이번에 진급을 했고 또 하나는 작년에 퍼포먼스를 잘 받았다. 그 나는 올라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 인상률은 말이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했고, 매니저가 사실 자기도 동의한대요. 너가 조금 낮은 것 같다. 항상 매니저는 저한테 이렇게 공감을 해주거든요. 이게 진짜 공감인 건지 아니면은 자기도 약간의 조정을 할 수 있어서 최대한 한 건데 그렇게 보일 수 있다. 저희 팀장이 이걸 바꾸기가 어렵잖아요. 힘이 안 되니까. 그럼 저는 제가 디렉터나 직접 얘기를 하려고 했어요. 뭐 하는 거지 뭐 이거 지금 아니면 안 돼. 그리고 제가 승진도 했고 퍼포먼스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제 할 말이 많아. 무기가 많은 거죠. 그리고 나서 또 하나 제가 저희 잡 공고, 회사 잡 공고를 자주 보는데 저랑 같은 레벨의 포지션이 공고가 됐었어요, 작년에. 근데 거기에 salary range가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 레인지 범위가 한 3만 불 차이. 근데 제 이번에 오른 레인지가 여기에 바닥인 거죠, 바닥.
진급을 해서 job title이 바뀌었으니까 salary range의 그러니까 bracket이 올라간 거죠. bracket에 올라간 건 인정. 그래서 거기 넣어준 건 인정. 근데 바닥인 건 싫은 거죠. 왜냐면은 new hire를 고용할 때 range가 있으면은 이 바닥을 주는 경우는 없단 말이죠. 보통 중간이나 혹은 그 사람들이 여러 오퍼를 들고 왔으면 위에 걸 찍기 때문에 아, 근데 나 이런 job 공고 봤는데 여기 range가 이거였다. 근데 매니저는 그걸 모르는 거죠. 저만 아는 거죠. 그래서 그걸 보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있으면은 자기가 또 가져가서 얘기를 할 게 있을 것 같다라고 해서 지금 한 얘기를 다 정리해서 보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또 매니저한테 추가로 했던 얘기는 야, 솔직히 연봉 협상은 negotiation을 해야 되는데 좋은 negotiation 방법 중 하나가 job offer 들고 오는 거지 않냐. 나 그렇게는 좀 하기 싫다. 내가 우리 회사에 충성심도 있고 좋지 않은 방법인 것 같아. 나는 지금 회사가 좋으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다른 job offer를 받기 위해 이직 준비를 하다 보면은 마음이 거기에 쏠리게 되고 실제로 현재 회사에서 salary를 매칭을 해주더라도 떠나는 경우가 많다. 근데 매니저도 그걸 알아요. 그러니까 매니저도 HR에서 그런 교육을 했었던 거죠. 실제로 job offer를 들고 와서 매치를 해주더라도 그 사람은 결국 떠난다. 왜냐면은 면접 준비하는 과정 중에 흥미를 잃었고 새로운 분야에 관심이 가졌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얘기까지 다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반협박? 나 job offer 갖고 와. 나 딴 데 가. 이런 뉘앙스를 충분히 저는 끼쳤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미팅 끝나고 저장해놨던 job 공고도 보내줬고 그리고 제가 했던 얘기도 정리해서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매니저가 그걸 갖고 그 위에 부사장한테 가겠죠. 혹은 인사팀에 간다던가. 그래서 저는 일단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다 얘기를 해보려고요. 매니저가 올려 가지고 올 것 같긴 해요. 근데 그것도 만족스럽진 않을 것 같다. 그래서 그때와 마찬가지로 여전히 저는 LeetCode를 그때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틀에 한 번씩은 하고 있고요. 아, 회사 재밌거든요. 회사 일하는 거. 내가 이번에 연봉 인상을 충분히 만족스럽게 받지 못했더라면은 부서 이동을 요청하겠다. 저는 새로운 부서로 가서 새로운 거를 좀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Job 공고를 저장해 놓은 건 신의 한 수였다. 잘해놨다. 여러분도 혹시 job 공고 좀 보시고 나랑 똑같은 타이틀 혹은 내 다음 타이틀의 그 job 공고를 이렇게 saving을 해놓으세요. 거기 salary range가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매니저가 잘 싸워서 성취해 오기를 바라고 있는 상태고요. 아직 결과는 아직 모릅니다. 좀 올려주면 좀 더 다니고 아님 뭐 LeetCode 또 열심히 해야죠 뭐. 그럼 다음에 또 회사에서 재밌는 얘기 있으면 알려드릴게요. 이제 씻고 잘 준비를 했고요. 저 오늘 저녁에 이력서를 넣었습니다. 이게 앞에 영상이랑 어떻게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이번 연봉 인상 결과가 나오고 제가 reconsideration 해달라고 메일을 보냈어요. 답장이 없습니다. 한 2주 있다가 매니저한테 물어봤는데 아직 얘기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기다렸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팀원 중에 하나랑 얘기를 잠깐 하게 됐는데 그 친구가 제가 토론토 온 거를 모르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막 채팅으로 설명하게 그래서 전화를 했어요. call 하자 해서. 그러면서 뭐 토론토 온 얘기, 뭐 나 온 지 2달 됐다, 몰랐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일 얘기도 자연스럽게 하게 되다가 막 연봉 얘기를 하게 됐죠. 그 친구가 저랑 거의 비슷한 시기에 입사를 한 친구인데 저보다 레벨이 낮은 단계로 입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진급을 했고 그 친구는 작년에 진급을 했고, 근데 연봉을 서로 알게 됐는데 저 그러니까 서로 이런 거 얘기 안 하거든요. 연봉 얘기 진짜 안 하거든요. 저는 그 친구가 먼저 얘기했어요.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Pressure 안 줬어요. 그래서 얘기를 했는데 저랑 얼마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진짜 얼마 차이가 안 나. 아니, 저는 시니어고 걔는 intermediate인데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시스템 에러이기도 한데 좀 짜증이 났습니다. 약간 화가 났어. 이게 말이 되나. 이력서를 넣기 시작을 했어요. 제가 갈 수 있는 포지션을 한 이력서 30개를 넣었고요. 딱 다 보내고 나니까 이것도 시간이 꽤 걸렸거든요. 한 4시간 걸린 것 같아요. 이게 이력서 제출이 그 웹사이트가 잘 안 돼 있어요. 그 걔네들이. 그래서 거의 다 매뉴얼 타이핑 해야 되는 게 있고, 그러고 나니까 약간 좀 지나고 나니까 좀 쿨 다운이 되면서 왜 그렇게 화가 났나. 화 날 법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화 날 법하죠. 매니저가 나를 되게 supportive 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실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이력서 넣었으니까 연락 오면은 면접 보겠죠? 이 중에 하나 안 될까요? 근데 또 뭐 재겠죠. 미국 국경에 있는 회사도 넣었습니다. 뭐 미국 가는 거죠. 겸사겸사. 근데 약간 항상 이직을 할 때 돌이켜보면은 뭔가 나는 내가 이렇게 잘 준비해서 이직을 회사를 옮기는 게 아니라 화가 나서 이직을 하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도 나올 때 화나서 이민 나왔고 계속 이직을 할 때 뭔가 불만족이 딱 있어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번 회사랑은 되게 얘기를 많이 한다고 생각했는데 그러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매니저가 얘기를 해본다고 했으니까 좀 더 얘기를 해보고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뭐 이직 준비를 동시에 하겠다.
저는 오늘 노스욕에 왔습니다. 오늘 초대를 받아서 오늘 티파니한테 집 초대를 받았어요. 여러분, 티파니 아세요? 파리바게뜨.
프로 이직 준비로 캐나다 알렉스입니다. 오늘 일요일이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맥모닝 먹고 카페에 바로 나왔어요. 되게 뭐 부지런하게 움직인 것 같지만 지금 뭐 시간은 거의 12시가 다 됐습니다. 제가 이직을 결심한 이유가 여러 가지인데 일단 지금 회사에 4년 차를 시작을 하기도 했고 진급을 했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죠. 성취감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진급을 통해서. 근데 그게 다였다. 일단은 저는 진급을 하고 싶었던 이유는 연봉 상승을 기대를 했어요. 실제 그게 별로 연봉 상승이 없었고 효과가, 회사 일이 뭔가 조금 이제 배울 거 다 배운 것 같다? 더 이상 뭔가 새로운 거를 배우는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약간 회사가 워라밸이 좋아요. 가끔 무료할 때도 있긴 한데 배부른 소리일 수도 있긴 한데 저는 거기서 안도함도 얻지만 또 이렇게 뭔가 너무 내가 정체되어 있는 거 아닌가라는 걱정도 되기도 하고, 물론 스트레스는 덜 받지만 재미도 좀 덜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었고, 저는 오늘 나와서 면접 준비를 이제 이력서랑 HR call 할 때 어떤 말 해야 되고, 여러분 요런 게 있습니다. 이거 면접 준비용 카드인데 general한 질문들 답하는 거 도와주는 이렇게 카드 갖고 왔고요. 그래서 오늘은 면접 준비하러 나왔습니다. 그럼 화이팅!
또 한 주가 시작했습니다. 저는 점심으로 오늘 졸리비 먹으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 저희 집 근처에 이렇게 먹을 곳이 꽤 많은데 잘 안 먹거든요. 저 아침에 그냥 코스트코 볶음밥 먹고 말아요. 그러니까 나가서 사 먹는 게 귀찮단 말이죠. 제가 카페를 오후에 안 나갈 거라서 지금 외출 한번 해야 돼가지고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따가 오후에 인사팀이랑 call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입을 좀 풀어야 합니다. 이거 약간 징그럽지 않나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앱으로 시켰는데 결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와서 주문했고요. 보니까 아멕스 안 받아. 아멕스 카드를 넣어서 결제가 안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HR 전화를 앞두고 있고요. 전화가 올 겁니다. 그러면은 이어폰을 꽂아야겠어. 그래야지 그 quality가 더 좋으니까 준비를 했고, 그리고 화면에는 제가 꽁고랑 제 이력서를 이렇게 띄워놨어요. 그래서 아마 뭐 질문이 여기서 여기서 나오겠죠? 그래서 대답을 좀 잘하고 매치해서, 그리고 여기에 제 cheat sheet라고 하겠습니다. 제 일한 경력과 이렇게 질문, 예상 질문 카테고리, 그리고 훔쳐볼 수 있는 걸 만들어 놨고요. HR call이라서 간단한 거라서 그냥 간단한 경력 얘기하는 거 정도? 근데 제가 이거를 지원하고 알았는데 보니까 약간 연봉을 조금 주대요. 그러니까 junior to intermediate 포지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다른 포지션이냐 이런 것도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어쨌든 오늘보다 내일 사실 call이 한 더 잡혀있는데 거기가 더 엑기스, 더 좋은 회사라서 거기를 위해 이걸 연습으로 한다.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날씨가 엄청 좋아요. 저는 지금 머리 자르러 가고 있는데 머리 자른 지 2달 거의 간 것 같은데 저는 지금 머리 자르러 가는 길에 시간이 좀 남아서 여기가 오케드 대학교 앞에 있는 공원이거든요. 주말이라 그런 건지 사람들이 엄청 많이 나와 있고 토론토 다운타운에서는 이렇게 초록초록한 걸 잘 볼 수 없거든요. 오랜만에 초록초록을 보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보시면 이 바닥에 새싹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이게 잡풀인가 잔디인가 모르겠지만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제가 열흘 전쯤에 이력서를 뿌렸어요. 한 30개 정도 뿌렸단 말이죠. HR call을 잡힌 것까지 해서 총 3개 정도가 있고 지금은 면접을 다음 주에 하나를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최근 일주일 동안 면접 준비를 하고 있고요. 면접 준비는 코딩 테스트를 하거든요. 그래서 코딩 테스트도 준비하고 있고
또 경력 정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면접 보는 회사가 업계가 달라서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고민도 하고 있고요. 제가 일하는 곳은 막 전자, 제조 이런 쪽이거든요. 근데 제가 면접 보는 곳은 모바일 테스트를 필요로 하는 역할이에요. 근데 제가 모바일 테스트를 해본 적이 없단 말이죠. 제가 윈도우랑 리눅스를 하는데 아, 이거랑 그거랑 테스트 뭐 비슷하다 이런 얘기를 잘 설득을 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설득해야 되나 계속 고민을 하고 있고요. 계속 공부하다가 오늘 하루는 날씨도 좋고 머리도 진짜 지금 자를 때가 됐기 때문에 나왔습니다. 밖으로 나왔고 머리 자르고 다시 들어가야죠. 토론토가 확실히 회사가 많더라고요. 제가 밴쿠버에서 이직 준비를 안 한 이유는 뭐 게으르고 공부하기 싫어서도 있지만 여기가 더 많이 있어가지고 마음이 이렇게 기웃기웃 거리다 보면은 또 이렇게 관심도 가고 그러다가 이력서도 넣고 되면 가는 거겠죠. 아, 그리고 제가 이번에 면접 보는 회사에 운이 좋게 그 회사에 재직하시는 분을 알게 돼가지고 커피 챗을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그저께쯤에 커피 챗을 했고요. 뭐 롤은 달랐습니다. 그분은 개발자고 저는 퀄리티 팀이라서 롤은 다른데 회사 뭐 이런 구조나 일을 어떻게 하는지 QA팀 개발자 이렇게 서로 어떻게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모바일 팀이 있던 회사에서 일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 팀끼리 어떻게 일하는지 전혀 그려지지 않고 상상만 했는데 디테일로 알려주셔가지고 면접 보는데 자신감이 생겼어요. 그리고 내가 어떤 거를 기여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이었고, 저는 확실히 이렇게 벼락해 뭔가 딱 눈앞에 떨어져야 공부를 하는 것 같아요. 학교 다니는 것보다 최근 일주일 동안 공부한 게 더 흡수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안녕. Hi. 애기가 왔어요. 네. 그저께 좀 경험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다운받아가지고 간단한 앱 만들고 테스트 스크립트 쓰고 구글 클라우드에까지 띄우는 거를 했어요. 그거를 잘 면접 때 얘기를 하면은 어필이 되지 않을까. 일단은 면접을 이렇게 이력서를 넣어도 서류 합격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여전히 서류 합격은 쉽지 않고 일단 기술 스택이 조금 다르다 보니까 저희 회사는 뭐 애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애저를 쓰는데 거의 다 요즘에 AWS를 요구하더라고요. 근데 AWS 없으면 그냥 아예 탈락을 시키는 것 같고 뭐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죠. 아, 그리고 제가 이력서를 30개 넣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미국에 있는 포지션입니다. 이미 넣는 김에 뭐 미국도 넣어보자 해서 여기 토론토 아래에 버팔로라는 도시가 있거든요. 버팔로가 토론토에서 차로 딱 2시간이에요. 근데 거기는 시골이라서 그것도 일단은 좀 걱정이고, 그리고 롤도 공장에서 일하는 롤이에요. 그러니까 소프트웨어를 한다곤 하는데 그러니까 소프트웨어인데 공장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 다른 일이 많을 것 같은 거죠. 저도 알고. 왜냐면 제가 한국에서 일할 때 공장에서 일했거든요. 그래서 대충 알죠. 그러니까 대충 아니까 면접 자신감도 있어서 이력서를 넣고, 근데 뭐 연락이 없네요. 테슬라가 요즘 주식이 뭐 왔다 갔다 해가지고 hiring freeze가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예전에 그 스타트업 다닐 때 인턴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UBC 학생이었는데 그 친구는 졸업하자마자 테슬라 미국으로 넘어갔더라고요. 능력자. 그래서 링크드인으로 연락해서 referral 부탁했고 HR에 정보 넘겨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면접을 보게 될지 안 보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당장 앞에 있는 면접을 준비해야 된다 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해서 되면 좋고 안 돼도 공부 많이 해서 괜찮다. 제가 이제 5월달 되면은 학기가 시작이란 말이죠. 그래서 학기가 시작하면은 새로운 직장이랑 병행하기 힘드니까 또 휴학을 해야 되나 그런 생각도 하고 있고, 아니면은 빨리 학교 졸업을 하고 이직을 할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날씨 보니까 거의 뭐 봄 됐네요. 이제 더워 이제 슬슬. 제가 이제 면접 보는 곳은 하이브리드거든요. 주 3일 출근을 해야 돼요. 제가 지금 재택근무를 3년 동안 했는데 이 주 3일 출근을 할 수 있을까? 배부른 소리죠. 옛날에 주 5일 출근을 진짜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또 면접 진행이 되거나 탈락이 되거나 하든 또 업데이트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재미있는 MEC 왔습니다. 하이킹 갈 때 언제 갈지 모르지만 이게 보면은 이렇게 막 챙이 막 가방에 막 던져 넣어도 돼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주황색 모자가 없거든요. 갖고 싶은 거 진짜 많다. 이거 소금 후추 가는 거, 이것도 소금 후추 이렇게 해서 갈아서 먹는 것 같고요. 소금 후추 컨테이너, scraper, 약간 이렇게 늘러붙은 거 긁는 것 같아요. 이거 약간 조미료 통이구나. 이거 약간 냄비 손잡이, 도마도 있습니다. 이거 예전부터 제가 사고 싶었던 거거든요. 한번 테스트를. 약간 좋아, 편한데 여기 어깨가 조금 이렇게 팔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이걸 좀 싫어해. 근데 넓은 버전이 있는데 넓은 버전은 더 비쌉니다. 근데 엄청 편해. 개 좋네. 이거는 요 니모에서 나온 건데 이거 되게 얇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불편하지 않네. 여러분, 캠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깔고 자는 겁니다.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허리가 안 아파야지 다음에 또 캠핑을 가고 싶어지기 때문에 이 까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이거 진짜 비쌉니다. 보면은 지금 할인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뭐 200불, 250불, 200불 정도 하는 거죠. 제가 한 50불짜리 많이 사봤거든요. 몇 번 쓰면 빵꾸납니다. 그래서 이거 그냥 좋은 거 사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제 첫 번째 텐트는 토론토로 넘어오면서 친구한테 주고 왔습니다. 텐트도 좋은 거 사면 좋은데 뭐 저렴이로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다음에 캠핑 입문자를 위한 캠핑 입문 가이드를 하나 영상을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 저는 지금 던다스 스트리트 걷고 있는데 여기 약간 밴쿠버의 롭슨 스트리트 느낌이 납니다. 쇼핑할 곳도 많고 한 군데만 더 들러볼게요. 여러분, 머리 자르고 나왔습니다. 약간 너무 짧은가? 요 뒤랑 옆통수가 엄청 시원하네. 제가 테슬라를 referral 해달라고 말했잖아요, 친구한테. 그 친구가 링크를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그 링크 통해서 어플리케이션 넣어야 되고요. 카페 가서 그거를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영상 쉬려고 했는데 가서 조금 해도 될 듯? 여기 한번 가봐야겠습니다.